더불어민주당 맹성규 의원실이 개설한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 포르노 영상이 게시됐지만 삭제 방법이 마땅치 않아 관계자들이 수습에 진땀을 흘리고 있다. 19일 맹성규 의원실에 따르면 지난 1일 낮 12시 38분께 맹 의원 지지자 단톡방에 한 지역 대의원 A씨가 25분 분량의 포르노 영상을 올렸다. 의원실은 단톡방에 포르노 영상이 올라온 사실을 인지하고 곧바로 A씨에게 항의한 뒤 게시물 삭제를 요구했다. A씨는 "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정을 해킹당해 동영상이 게시된 것 같다고 말했지만, 자체 삭제할 수 있는 시간 5분을 넘긴 탓에 영상을 삭제할 수 없었다. 의원실은 단톡방 참가자 100여 명에게 모두 탈퇴 후 신설 오픈 채팅방에 가입해 달라고 요청했지만, 여전히 19일 오전 현재 30여 명은 방에 남아있고 문제의 영상도 삭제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. 의원실 관계자는 게시물을 올린 후 5분이 지나면 자체 삭제가 안 되기 때문에 기존 회원들에게 방에서 나와달라고 계속 요청하고 있는 중이라고 전했다.